저 봐, 손 하나 갖고 막 이래.
어, 아버지 거 다 봤죠?
안 봤어. 내가 보고 있어.
아버지 눈동자가 여기 한쪽이 일로 왔는데?
아, 아니야, 아니야. 나 이래 할게. 니 선이야.
저 선이에요?
제가 제가 사는 제가.
아니야, 성경아, 너 쳐도 되고
아, 니가 선이야.
저, 저 칠게요.
죽어도 되고.
팔아라.
나 그러면 두 개. 아이고, 하트도 진짜로 엉망으로 들어왔는데.
얘네는
그렇게 하면 안 돼. 이렇게 해야지. <laughs> 예.
어딨어?
그쪽에서 유토 내려오는 소리가 텅 아니 나네. 등발이 있어서.
그렇지.
아버지, 아버지 발 힘줘요. 얘네 이거 동영상 찍어야 되니까. 살짝. 잠깐만 지금. 응, 됐다.
응.
오빠 내 것 좀 해줘.
응.
이렇게.
가까이.
응.
네.
지금 유튜브 각 나온다. 쟤네 싸우는 거.
음.
아이고, 잘 붙네, 재민이가.
잘해.
<laughs>
나야?
음.
어.
이거를 해놔.
어, 잠깐만. 이렇게 하면 안 나와.
그래.
아, 또 언니는 많이 지네. 어이구.
아이고,
아이고, 큰 거 쌌다.
오, 썼다.
참네. 그럼 또 와서 쌌네.
오.
아, 큰 거 쌌네. 그냥 먹을 건데.
일단 피를 면해야 돼.
응.
아버지가 저거 알록달록한 거 있어.
알록달록한 거 있어?
아, 저걸 큰 걸 싸버렸네.
아유, 너희 둘이 잘 떠가네, 그걸.
오, 홍담 비상.
비상.
하나 붙이고,
아이, 큰 걸 쌌어.
붙이라고.
붙였어.
안 붙였어.
아, 성경이.
응.
붙였는데?
안 붙였어, 이거 가운데.
옆에, 옆에 며느리 관리하면서 <laughs> 해줘야 되겠구만.
아하.
<laughs> 며느리 관리하면서 큰 거 쌌다.
아이, 큰 걸 싸버렸어.
홍단 나왔다. 어, 초출이네. 홍단.
이렇게 하면서 아버지 거 한번 보고.
청담 비상. 일단
싸면은 저거네.
음. 치세요.
네.
음.
아무것도 안 해.
아무것도 안 해.
아이.
치세요.
저예요?
음.
<laughs> 소리 웃기네.
초단도 깨고.
삼 점. 삼 점.
이거 말이지.
네.
응.
저 한 번 더 해야 되죠?
아직 고, 고수도 플레이.
고.
오케이, 좋아.